야, 아예 지금 돌려요.
아, 그쵸. 삼 레벨의 일 코스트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reroll을 좀 어느 정도 소모를 해주는 모습이고요.
모르가나가 좀 아쉽네요. 한 장밖에 없습니다.
그렇죠. 어, 그래도
자, 어?
자, 하지만 뽀삐가 여섯 장 그리고 모르가나가 두 장.
이기면서 십 원 이자까지 볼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확실히 삼 레벨의 reroll을 써주면서 먼저 이 뽀삐의 개수를 많이 선점해둔 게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고 갑니다.
네, 두니주니를 만났습니다. 아직 모르가나가 서로 일성이에요. 하지만 앞라인을 이성 작업을 해놨고요.
그렇죠. 뽀삐만 삼성이 일찍 나오더라도 일단 갑옷 입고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으로 아이템 잘 갖춰줄 수 있기 때문에 피 관리는 너무나도 용이할 수 있겠죠.
네. 자, 뽀삐도 잘 안 뚫립니다. 하지만 지금 시론 선수는 블루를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딜량은 좀 더
자, 근데
자,
나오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한 끗 차이로 잡아내질 못했습니다.
아,
이러면 골드 이제 못 받습니다.
모르가나 이성이 붙었으면 좀 이겼을 것 같은데 좀 많이 아쉽고요. 아, 이게
아하, 꼭 이렇게 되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